둘리 깔때기 썼어요. 둘리야, 해바라기 같네. 해바라기. 응? 겨울에는 따뜻하게 <laughs> 잘 때 베개로도 굉장히 잘 쓰고 있답니다. 둘리가 특히 밤에 잘 때 발바닥이랑 이런 데를 요즘에 너무 많이 핥더라고요. 그래서 병원에서 어, 아토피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다고 피부 깔때기 음, 넥칼라죠, 넥칼라 쓰는 거를 권장해 주셔가지고 이번에 천으로 해서 지금 하고 있어요. 둘리야, 둘리야 뭐해?
둘리 뭐해요?
둘리야, 너 그, 그 깔때기 쓰고도 안 힘드니?
자기만한 가방을 들고 왔어.
그니까.
아구림 장난이 아니야. 음.
응, 갖고 와서 뭐 놀지도 않아? 아, 끈, 끈? 아닌데?
꼭 턱받이를 갖고 놀더라, 쟤는. 가방 안에서도 턱받이 갖고 막.
음,
그게 보들보들하잖아요. 어, 그런가 봐. 놀기 딱 좋지. 응.
해바라기 같아, 해바라기.
근데 긴 거 현대.